오늘 동네 목욕탕, 아주 한적한 시골에 있는 동네 목욕탕에서 저 등을 밀어주신 할아버지가 계시는데, 할아버지 사연이 아주 독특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재밌게 살아가는 할아버지를 취재해 보겠습니다. 할아버지 오늘 목욕하러 오셨죠?
예.
예, 일주일에 한 몇 번 오십니까?
두 번 내지 세 번 옵니다.
아, 그래요.
예.
오늘 제 뜰을 밀어 주셔가지고 아주 재밌는 할아버지라서 오늘 조금 동행해 보겠습니다.
예. 예, 예.
예.
맞습니다.
이 차는 무슨 차입니까?
스타렉스입니다.
아, 스타렉스예.
예, 스타렉스.
어떤 스타렉스입니까?
현대 스타렉스인데, 이제 캠핑카로 개조한 겁니다.
아, 아이고, 뭐, 이 없는 게 없네, 예.
예, 원룸이나 감각입니다. 움직이는 원룸.
아, 원룸 비용은 얼마나 들었습니까?
이게 안에 개조하는 데만 1,700만 원 들어갔습니다.
아, 몇 년 됐습니까?
지금 4년 됐습니다.
4년.
예, 햇수로는 5년째지. 19년도 했으니까.
그럼 총 비용이 한 어느 정도 들었습니까?
차 꽤 매했는데 차를 비싼 거 사면 나이 들어가고, 차를 싼 거 사면 덜 들어가고.
네. 네.
이거 차는 좀 비싼 거 차라서 5천만 원 됐습니다, 이제.
아, 5천만 원.
예.
그러면 이걸 항상 타고 다니십니까?
예. 네, 승용차입니다.
아, 그러면서 또 낚시도 가고 또 언제든지 여행도 떠나시고.
예, 예. 맘만 먹으면 아무 데나 가죠, 뭐.
아, 그럼 이 마을에는 자주 오십니까?
예.
아, 목욕도 하시고 또 뭐 다른 일이 있습니까?
저 스포원 체육관에 운동하고 걷기 운동. 바로 옆에 스포원 아닙니까?
아, 운동하고. 아, 그렇습니까?
예.
할아버지 지금 뭐 자녀들은 다 컸습니까?
예, 다 커서 다 따로 삽니다.
아, 그래요.
예, 따로 나가서 사니까. 나 혼자 있습니다. 우리 손주 하나 드리고.
아, 손주를 데리고.
예.
손주가 몇 살입니까?
24살 지금 대학교 3학년입니다.
아, 다 컸네.
예.
근데 그 손주하고 왜 같이 사십니까?
내 혼자 있기 외롭다니까.
아, 손주 있으니까 말동무도 되고.
예, 저는 학교를 여기서 다니니까.
아, 그렇습니까?
저기 이제 엄마 아버지는 저 지방에 있고 하니까.
아, 할아버지가 또 동무 겸 같이.
예.
아,
이제 1년만 더 다니면 졸업반이고.
여기가 운동하는 코스입니까?
예, 여기 걷기 운동하는 데가 저 안에 가면 뺑 돌면 좋습니다.
아, 이게 한 바퀴 돌면은 한 어느 정도 걸립니까?
2km, 키로수가.
2km. 그러면 걸음수로 따지면은
<clears throat> 검사 사람 한 5,000보.
5,000보. 그럼 일주일에 한 몇 번 오십니까?
일주일에 두 번 내지 세 번 옵니다.
아, 일주일에 한 2번 내지 3번.
예, 저 올 때마다 와서 이제 운동하고 뭐하고 가고.
아, 운동하고 목욕하고.
예.
공기도 좋은 것 같은데, 여기가.
좋지요. 나무가 많고 하니까.
아, 특히 그 봄에는 좀 더 좋을 것 같은데.
예, 보면은 벚꽃이 많이 피니까 완전히 벚꽃길 아닙니까?
아, 여기가, 아, 여기가,
예, 예, 우리 걷기 운동하는 데가.
아, 여기 어느 동네입니까?
예, 금정구 두구동.
누구도.
예.
그럼 일주일에 이제, 한 두 번 내지 한 세 번.
예.
아, 이렇게 자주 오시는, 그래 하고 목욕하시고.
예, 여기 안 올 때는 저 바닷가에 가고, 이제.
어느 바닷가?
예, 송정 저쪽 기장 저쪽 바닷가입니다.
아, 그래가지고 그 차를 개조하셨으니까 그것도 주무셔도 되고, 뭐, 간단하게 요기도 가능하고.
예. 예, 차에서 해 먹고, 해 먹을 때는.
아, 거의 뭐, 캠핑카로 개조하셨는데, 좀 뭐 후회하는 건 없습니까?
예. 아이, 후회하는 거 없습니다. 그, 여생 즐기려고 일부러 만든 건데요.
아, 아, 옛날에는 어떤 업종에 계셨습니까?
그 계획해가지고. 물론 이제 건축을 이제 주로 했죠. 건축도.
건축.
예.
아, 야, 이 길이 보통 길이 아니네.
예. 이 길이 걷기고, 이쪽은 자전거 길이고.
아, 너무 좋다.
예. 그 여기가 걷기가 좋고, 나무가 많고, 이 양쪽 가는 전부 다 벚나무 아닙니까?
네.
봄 되면, 예.
아, 이 봄 되면은 거의 환상적이겠네.
완전히 벚꽃놀이식이지요, 뭐. 봄 되면.
아, 할아버지 여러분 그 건축 분야에 평생 계셨습니까?
예.
아, 그러시구나.
여기 이제 기계 운동하는 데고, 예.
아, 저기가, 아, 저것도 같이 운동도 하고, 몸 풀고, 아, 이제는 건축일을 내려놓으셨습니까?
예. 예, 한 바퀴 돌고 와서 몸 풀고, <laughs> 예.
좀 더 하셔도 될 텐데.
손 놓고, 아이고, 뭐, 늦게까지 해갖고 뭐합니까?
아, 그럼 젊은 사람하고 지금은 이제 몸 관리 하시고
젊은 사람들 하나 해야지. <laughs> 예, 할 만큼 이제 뭐 한 50년 있으면 많이 했죠, 뭐.
50년간 건축업에 종사하셨네. 예.
예.
아, 그래 기술은 상당히 많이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.
원래 한 분야만 계속 하니까.
아, 지금도 뭐 좀 와서 해달라는 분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.
예, 있습니다. 있는데, 아, 근데 이제 그만둔다고 모든 기계도 보이고 전부 다 줘버렸으니까, 나.
네. 아, 그러셨구나.
젊은 애들 하라고. 그래서 이제 아예 손 띄었습니다.
예. 그럼 하루하루 일과가 주로 어떻게 보내십니까?
이제 아침 먹고, 한 9, 10시쯤 돼서 나와서 여기 와서 운동도 하고, 여기 안 오면 저 바닷가로 가고, 바닷가에서 저 해변가, 거기 가서 걷기도 하고, 저녁 되면 또 뭐, 요기 좀 하고, <clears throat> 예.
네. 예. 어, 어. 아, 해변가. 어. 아, 여기도 좀 하고. 근데 그 캠핑카를 과감하게 이렇게 투자를 하셨는데, 가지고 그 비용이 저렴하게 칩니까?
예.
어떻습니까?
어떤 거 비해서 저렴하게요?
뭐, 그 안에 그 숙식을 다 할 수 있도록 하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뭐 다른 데 가서 뭐, 경치 좋은 데 가서 뭐 좀 비용이 좀 많이 들 수도 있을 텐데.
예. 아, 거기에 되면은 반도 안 들어가지요.
아, 반도 안 들어가고.
예, 숙박비가 요즘은 보통 아니다 아닙니까?
어, 그렇죠. 하룻밤 자더라도.
뭐, 보통 한 1, 2천만 원씩 줘야 되는데, 그거 가지고 기름값 보고, 사 먹고, 그게 충분합니다.
어, 그렇습니다. 어, 예.
예, 가다가 아무데나 가기 싫으면 그냥 쉬어놓고 구경하고, 예, 잠도 진짜 그냥 자고, 예.
어, 직접 요리도 하시고, 잠도 자고 싶으면 자고. 요리는 주로 뭐 어떤 요리를 좀 즐겨 하십니까?
뭐, 아무거나 합니다. 간단한 거 뭐, 식자재 마트에 가서 사갖고 와서 먹기도 하고.
아, 요즘은 그게 발달돼 있으니까.
예. 예, 여러분 안 해도 돼요. 다 있으니까 뭐든지 먹고 싶은 대로.
아, 근데,
<laughs> 내 입맛대로 골라서 사 먹고.
근데 저 어르신 조금 궁금한 게 있는데, 혹시 그 할머니는,
예. 아, 한 3, 4년 전에 그냥 못을 병이 있어갖고 하늘나라 갔습니다.
아유,
그래서 지금 혼자 살고 있습니다.
아, 그럼 뭐 할머니가 좀 병이 있었습니까?
예, 갑자기 병이 나왔고 말기 암이 되어가지고 좀 못 고치고 도저히.
아, 그럼 전에는 할머니하고 같이 캠핑카를 타고 같이 전국을 다니셨네요.
예. 예, 전국 일주 대 다녔죠.
아, 많이 가셨습니까?
많이 갔습니다. 전국 일주 거의 안 가본 적 없지, 전국에 뭐.
전국을.
예.
어,
전국을 여기서 부산에서 출발해서 동해선 타고 고성까지 갔다가 저 서해안으로 해서 목포에 한 바퀴 뺑 돌고 보다가 이제 섬에 가서 신안군에 가면은 천사대교라고 큰 다리가 나져갖고 거기만 건너가면 전부 섬섬 연결돼 있거든요.
오, 어, 섬에도, 네, 저 끝에인데, 네.
구경이 참 좋습니다.
아, 그러면 전국을 다니셨네.
거기 가면. 예, 전국을 몇 번 다녔죠.
야, 근데 그 가는 데마다 할머니 생각이 나실 것 같은 기분도 드는데.
예, <laughs> 맞습니다.
아, 아, 그렇구나.
아직까지 생각이 나죠. 그래서 갔다 와본 데 또 가고 또 가고 그런다니까.
아, 지금 가는 데마다 또 할머니하고 머물렀던 옛 생각이 또 많이 또 나겠네.
예,
예.
그러죠.
아, 할머니, 좀 더 사셨으면은 좀 더 재밌게 좀 더 많이 사셨을 수도, 재밌는 곳을 많이 다닐 수도 있었겠다.
그래, 그러려고 계획을 하고 만든 건데, 갑자기 병이 나서 그냥, 예, 10년만 재밌게 살자고 그 하는 건데, 예,
아, 뭐, 아, 할머니하고 살려고 투자를 해서, 아, 이렇게 그 캠핑카를 마련하셨네. 예.
예.
아, 그렇구나.
은퇴하고 10년만 우리 재밌게 삽시다 하고 계획을 하고 한 건데, 그게 마음대로 안 되었네요, 이게.
네. 혹시 뭐 저녁에 할머니 생각은 안 나십니까?
아, 가끔 나죠. 안 날 수가 있겠습니까?
아, 그럼 그걸 어떻게 잘 극복을 하십니까?
아직, 그냥 할 수 있습니까, 그냥. <laughs> 넘겨야지, 뭐.
아, 그렇구나. 아, 그래서 매일 또 운동하시고 또 차를 몰고 주로 부산 위주로 좀 많이 요즘은 다니십니까?
예. 예, 요즘은 부산으로 이제 날 풀리면은, 이제 전국 아무 데나 가고 싶을 때 간다니까.
네. 혹시 지금 과거에 전국을 많이 도셨는데 혹시 뭐 추천할 만한 곳 있습니까?
뭐, 추천할 만한 거는 대한민국 하도 좋은 데가 많이 있으니까, 예, 너무 많으니까 뭐, 아무 데나 가면 다 좋습니다, 뭐.
너무 많다. 아, 사철 다.
예, 내 가는 데가 좋은 데고, 사방천지 아닙니까?
어,
도서지방에 가도 좋고, 동해안 타고 가면 또 경치 어디 좋습니까?
어, 아,
그리고 저 강원도 대관령 넘어와서 저 서해안으로 가가지고 또,
전국 팔도가 아름답구나.
그렇죠. 다 아름답죠. 가는 곳마다.
야, 우리 일반인들은 전혀 생각지도 못하는 그 꿈도 못 꾸는 것을 어르신은 그걸 실천하셨는데,
<laughs> 요즘 캠핑카 대세 아닙니까? 사방에 지금.
맞습니다. 아, 그렇구나.
예.
오늘 날씨가 너무 쾌청합니다.
예.
예. 오늘은 또 뭐 다른 데 또 구경할 장소가 또 있으십니까?
오늘은 구경을 갈 자리가 없고, 오늘 집에 볼 일이 많아가지고 좀, 예.
네. 아, 그렇습니까? 아, 너무 열심히 사시네.
할 수 있으니까 혼자밖에 없는데, <laughs> 와줄 사람 없고.
아, 그렇구나. 혹시 뭐 새로운 짝을 한번 만나실 용의는 있으신지?
아, 이거 아직은 그런 생각 없습니다.
아, 아직 그런 생각이 없다.
예. 얼마 됐다고요, 뭐.
아, 자녀들이 좀 걱정을 많이 안 합니까?
걱정하지요, 걱정하기는.
아,
그 혼자 잘 있으니까 뭐 큰 걱정 안 하고.
아, 손주가 그래도 같이 있으니까 훨씬 또 외로움이 훨씬 더 덜할 수 있겠다.
예. 그렇죠.
아, 손주가 좀 할아버지한테 말을 잘 듣습니까?
예, 말 잘 듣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자녀들한테는 전화가 자주 옵니까?
예, 하루에 한 번씩 옵니다, 전화.
아, 하루에 한 번씩. 아, 예.
형제간들한테도 전화 매일 오고.
네. 요번 뭐 올해는 특별히 또 전국을 가고 싶은 데가 있으십니까?
이제 슬슬고 나서 좀 풀리면 저 통영 쪽으로, 거제 쪽으로도 한 바퀴 더 가보든지.
통영. 아, 거기 뭐 혹시 좋은 데가 좀 있습니까?
예, 거제 같은 데 가면 배 타고 들어가면 또 좋은 데도 있고, 해금강으로, 예.
아, 그러면은 뭐 저 차를 몰고 가니까 뭐 잠자는 거는 걱정 없겠네요.
그렇죠. 숙박은 걱정 없죠.
아, 그거에도 비용이 엄청 절감되겠다.
예.
먹는 거는 주로 어떻게 해결하십니까?
그리고 이제 차에서 주로 해 먹고, 또 지방에 가면 또 맛있는 거 있으면 한 번씩 사 먹고, 예.
예. 아, 맛있는 사 먹고. 아, 너무 행복한 생활 하시는데 혹시 뭐 또 연금도 나오시죠?
연금 조금씩 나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예.
그동안에 벌었던 거 이제 조금씩 쓰면서 재밌게 살다가 이렇게 여생을 보내겠다.
예. 그렇죠.
아, 그렇구나. 참 재밌게 사신다.
뭐, 남아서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니고.
그렇지. 아, 우리 그, 뭐 일반 그 친구들한테 뭐 혹시 좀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?
하고 싶은 말을 하고 해서 뭐, 꼭 할 것이 아니고, 자기 자신을 자기 스스로 알아서 해야죠.
네.
뭐, 자기 앞일을.
아, 그렇구나. 왜냐니까 좀, 어, 스스로 자기가 일을 만들지 못하고 그냥 무기력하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
그래, 그 용기가 안 나된다니까.
아, 용기, 어,
용기가. 하면 되는데, 처음에 저지르기가 힘들잖아요, 그게.
아, 그거를 시도를 못한다.
그렇죠.
아, 그런 분들이 좀 안타까워 보일 수도 있겠다.
그렇지. 시도만 하면 되는데, 돈 있으면서도 못 쓰고 사는 게 있다니까.
네. 아, 안 쓰고. 아무 의미도 없는데, 아, 자기가 살아서 있을 때에 재밌게 살아가야 될 텐데,
예. 아둥바둥 살 거 뭐 있습니까?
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아, 네.
남한테 나쁜 짓만 않고, 내가 내 갖고 살면 되는 거죠.
아, <laughs>
남 크게 뭐 도와줄 것도 없고, 남한테 손 벌릴 일도 없고.
예. 아, 요즘 그 특별히 뭐 관심 있는 분야 있으십니까?
내가 쓰고. 아, 없습니까?
아, 건강만.
건강만 무시죠. 건강만. 예.
아, 건강이 제일 이제, 그렇습니다.
그렇죠. 건강이 제일 아닙니까?
건강, 뭐, 몸이 불편하면 자녀들한테도 피해고.
내가 하고 싶은 것도 못 다니고, 다니고 싶은 것도 못 다니고.
그렇지. 그러니까 건강이 최고네.
그렇죠. 건강이 최고죠. 그래야 내가 가고 싶은데 마음대로 가고.
그 또 자녀들한테 피해도 안 주고.
예.
아,
내 건강 이러면 아무 필요가 없다니까. 돈이 뭐 필요 있습니까?
맞습니다. 맞습니다.
우선 건강이 최고지.
아, 건강이 최고.
어디는 잘 먹고.
잘 먹고.
예.
아,
끼니 거르지 말고 잘 먹고.
끼니 거르지 말고.
예, 뭐 진수성찬에서 잘 먹는다는 게 아니고, 끼니 거르지 말고 제때제때.
네. 아, 끼니 거르지 말고.
예. 제때제때 시간 맞춰서 먹고 하면 됩니다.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뭐 우리 약주 아니고 약주도 한 잔씩 하고 중간에.
안주하고.
<laughs>
야, 그리고 보면 또 설세 나오는, 이제 설시오는 이제 통영 거제 쪽으로 한번 발길을.
예, 예, 날 좀 풀리면 또 이제 거리 다녀야지.
아, 그렇습니까? 우리나라가 참 아름다운 곳이 많네. 예.
맞습니다. 사방 또 봄 되면 전국에 사방 축제 많다 아닙니까?
아, 축제.
전국적으로 축제.
아,
그래서 축제장만 다녀도 뭐 다 못 다닙니다.
그렇겠다.
예, 봄, 가을 되면 전국에 축제 아닙니까? 이제 코로나 풀리고 나니까 지금은.
야, 대한민국 참 좋은 나라네.
그렇죠. 돈만 있으면 다 좋은 나라입니다. <laughs>
아, 지금 그 할아버지 나이에 이렇게 캠핑카를 직접 몰고 이렇게 하시는 분은 제가 처음 보거든요.
아, 요즘은 좀 많이 있습니다.
아, 나이 드신 분들이.
예, 우리 또래들 많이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 의외로 비용도 그렇게 많이 안 든다. 그 유지비가 유지비는 한 달에 한 어느 정도 듭니까?
예, 생각보다는 많이 안 됩니다. 요즘 같은 것은 뭐 기름값밖에 안 들어가는 게 요즘에는 뭐 안 나가니까.
어, 아,
좀 나가고 뭐하고 해봐야 뭐 한 4, 50만 원.
4, 50만 원.
뭐 한 달씩 그따 놀다도 오고, 뭐 한 20일씩도 있다 오고 나가면.
막, 그렇게 하더라도 4, 50만 원뿐이 안 든다.
예, 많이 안 들어갑니다. 생각보다.
아, 그렇구나.
숙박비 가지면 충분히 되니까.
아, 숙박비 가지고도, 아, 맞네.
예, 호텔비 한 번 가면 한 20만 원씩 아닙니까?
무조건 20만 원이죠.
예.
아,
근데 그것까지는 뭐 며칠 산다입니까, 우리는. 20만 원 가지고 뭐 기름값만 들어가는 거니까.
그렇구나. 예. 할아버지 오늘 그 우연찮게 목욕탕에서 만나서 저 등을 밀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이것도 인연인데, 할아버지 제가 이 목욕탕 가끔 한 번씩 오면은 제가 할아버지 등을 밀어드리겠습니다.
예, 아이고, 그 말씀이요. 예. <laughs> 예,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예, 할아버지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<laughs> 예.
예.
자, 수고하십시오.
할아버지 고맙습니다.
예, 수고하십시오.
예, 건강하십시오.
예, 예.
또 뵙겠습니다.